안녕하세요. 정글의 신입니다.
애쉬를 추적하는 우리 파이크의 멍청. 눈 돌아간 애쉬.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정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돌아서 bottom 광탈. 뚜벅이가 플 쓰면 어쩔 건데.
맛집 한 번 더 방문.
바위게가 먹고 싶었다면 죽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미로 거리 좁혔어. 한 놈이라도 데려가. 귀찮은 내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더라도 데려간다. 응, 올라가면 그만.
집착남.
이제는 너네 차례야.
합신병자 카트하러 가는 중. 카트. 올라가서 시간 벌.
냅다 그 박아버리는 비에고.
끌면 죽어야지 키. 타워 뒤라도 안전구역은 없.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의 눈은 돌아가 버렸다.
전장의
숟가락 뺏어먹. 비에고 주춤. 결과는 뚝배기 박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소환사 한 명.
이번 판은 나아분이므로 동선을 최대한 타이트하게. 뺏기기 싫어서 온 나아분. 술래잡기 시작.
티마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은 위험한. 팀에게 버려져. 신챔에게 화풀이 하러 가. 쉴드량 이게 맞나? 뭔가 좋은 기회가 나올 것 같아. 레이스 달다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시는 못 참지. 우디르 어디 마실. 파밍충은 혼나야지. 내 레드에 상당히 기분 나쁜 표시군. 불청객 등장. 데이지 은근 아픈 듯. 숟가락 살인마 마냥 엄청 때린다지.
학살 중.
까루와 완벽한 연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디르 괴롭히기. 뚜벅이는 괴롭히는 맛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뭔가 부시가 수상해 보이지 않는. 데이지 엄청 귀찮네.
언제까지 따라오려고? 여기서 블루 먹는 척하면서 위화도 해군 마냥 아이번 컷하러 간다. 자주 쓰러지는 나무 런해버리는 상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